저는 오늘 음, 잠시 음, 다육이와 야생화를 음, 물건을 가질러 어, 다녀왔습니다. 파스텔 철화는 한 분이 거의 한 박스를 들고 가셔갖고 어, 물건이 좀 이쁜 게 와서 제가 파스텔 철화를 한 박스를 또 갖고 왔습니다. 파스텔 철화가 어, 물이 들면 참 곱고 예쁘네요. 이렇게 한번 구경하세요. 파스텔 철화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인기가 있는 듯 합니다. 아, 그리고 어, 다육이는 아, 제가 지금 이제 요 아이들을 갖고 왔는데요. 요 아이들은 아메스트로예요. 이게 아메스트로 정품이고요. 음, 사이즈도 괜찮고, 그래서 이제 또 창을 좋아하시는, 어, <clears throat> 이게 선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좀 대량으로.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서 제가 요 아메스트로를 갖고 왔답니다. 아, 아메스트로가 색감이 참 이쁘잖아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 라조야 철화도 왔고요. 요게, 요 애는 또 좀 특이하네요. 티타놉티스라는 아이인데 빨갛게 물드는 아이라네요. 이렇게 조금 아주 소량 입고가 되었습니다. 아, 정말 다육이는 참 언제 봐도 이렇게 이쁩니다. 그리고 야생화가 많이 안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페라고늄하고 그 다음에 유럽 제라늄 좀 하고 그 다음에 야생화 좀 특이한 아이들 좀 몇 가지 갖고 왔고요. 내일 야생화가 들어온다고 해서 내일 가봐야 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이 아이도 월동이 되는 아이라는데요. 상당히 꽃꽂이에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차차 천천히 물건을 어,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겠습니다. 아, 예쁘네요. <laughs> 정말 사랑스럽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요. 저는 좀 이따 판매 영상으로 찾아뵐게요, 여러분.